유용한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정보공유마당입니다. 일월 오일 올라온 공지입니다. 재입국 허가 기준이 변경되었다는 소식인데요. 해외에서 한국으로 재입국 예정이신 분들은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으로 좋은 정보들 얻어가세요. 공지의 내용입니다. 최근 전파력이 높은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하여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팔일 금요일부터 해외 입국자는 반드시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게 됨에 따라 재입국 허가 제도를 아래와 같이 변경함을 알려드립니다. 재입국 허가를 받은 외국인의 피씨알 음성 확인서 제출 의무화. 현재는 재입국 허가를 받고 재입국하는 외국인은 피씨알 음성 확인서 또는 병원 진단서를 제출하거나 진단 면제서를 제출하면 되었습니다. 변경된 후에는 재입국 허가를 받고 재입국하는 외국인은 반드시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피씨알 음성 확인서는 출발 전 칠십이 시간 이내 발급된 확인서만 인정이 됩니다. 재입국 허가 시 신청이 가능했던 재입국 허가자의 진단 면제서는 신청이 불가하게 되었습니다. 시행일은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팔일 금요일 영 시부터 입국하는 모든 외국인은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십일 년도 일월 팔일 금요일 이전에 재입국 허가를 받은 외국인도 이십일 년도 일월 팔일 금요일 영 시 이후에 입국할 경우 피씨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재입국 허가를 받고 재입국하는 외국인도 칠십이 시간 내에 받은 피씨알 음성 확인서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